국내 최고의 융 전문가로 꼽히는 이부영 서울대 명예교수는 노자와 융이라는 책에서 융과 노자와의 만남을 개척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 심리학의 통찰로서 고대 사상의 지혜를 해석하고 이해한다면 현대인이 노자에게서 새롭게 얻는 바가 많을 것이며 동과 서를 아우르는 정신의 전체상을 편견 없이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마음을 표현하는 심리적 용어 중 자아와 자기가 있습니다. 자아가 의식의 중심이라면 자기는 무의식과 의식을 아우르는 전체 정신의 중심이 됩니다. 융이론의 핵심은 전체 정신을 일컫는 자기라는 개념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전체 정신을 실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그것은 무의식의 의식화를 통하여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의식에서 억압된 부분이 무의식을 형성한다고 본 프로이트의 관점과는 정반대입니다. 융은 이렇게 말합니다. 최초의 무의식이 있었고 거기서 자아와 의식이 탄생했다. 이러한 무의식은 모든 정신적 창조와 변화의 근원이고 인간의 정신적 체험의 씨앗을 내포하고 있으면서 자율적으로 기능을 발휘하는 것이다. 따라서 융에게 있어서 우리 인간이 잊어버린 마음의 토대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절실한 과제가 됩니다. 이부영 교수에 의하면 융과 노자의 연결점은 크게 네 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융의 자기 개념과 도덕경의 도 개념이 일맥상통합니다. 둘째, 융의 무의식과 의식의 관계는 도덕경의 무와 유의 관계와 연결됩니다. 도의 본질은 알 수 없는 것이므로 그 작용으로 드러난 형상을 통해 인식해 나가야 한다는 도덕경의 메시지는 자신의 무의식을 관조하고 그 속에 나타난 상징을 파악함으로 전체 정신에 접근할 수 있다는 융의 이론과 대화 가능할 것입니다. 셋째, 융의 대극 개념과 도덕경의 유와 무는 서로를 낳는다는 서로 통합니다. 대극 개념은 사랑과 미움, 미와 추 등 서로 대립되는 수많은 대극의 긴장과 갈등이 인간 정신의 기본 조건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융은 무의식을 통해 이런 대극을 통합하고 초월하는 길을 닦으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유무상생은 본디 하나인 것을 융과 노자는 알았던 것입니다. 넷째, 융이 물의 이미지로부터 집단적 무의식의 보편성과 근원성, 자아의식 너머의 불확실성 등을 읽어냈다면 노자는 도의 상징으로 물을 자주 언급하였습니다. 가령 상선약수가 그렇습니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라는 말입니다. 결론으로 도덕경이 상징 언어를 사용하고 있고 분석심리학이 상징을 다루는 학문이기에 두 학문의 대화는 중요할 것입니다. 이부영 교수는 밖에 있는 집단의 법칙과 요구에 적응한 나머지 사람은 자기 자신의 뿌리를 잊고 근본에서 멀어진다 라고 지적하며 고대 중국의 철학자 노자와 서구 현대의 심리학자 융 모두 인간의 마음을 우주 그 자체라고 보고 인간 내면의 탐구라는 문제에 서로 공명했다고 생각합니다. 크게 보면 불교 유심론과 연결이 되고 현대의식 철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뇌과학과도 연결이 되겠지요. 프로이트와 라칸과 더불어 융심리학의 부흥이 시급합니다.